한지붕 두 가족 이야기입니다. 얘는 자두 솔담이고요. 여기에 한 가지를 내줘서 살구가 살고 있어요. 살구를 먼저 따고 자두를 딸 것 같아요. 그리고 솔담은 굉장히 맛있어요. 그리고 올해는 많이 열었어요. 이거는 추희나무고 자두 추희인데 여기도 똑같이 살구가 접이 붙어 가지고 한 지붕 두 가족으로다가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. 조출은 살구가 먼저 할 것 같아요. 이 녀석은 자두 포모사고요. 살구가 아주 맛있게 매달렸죠. 조금만 더 노래지면은 금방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포모사 열매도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매달려 있고요. 아직 이 녀석들은 맛을 못 봤어요. 올해 처음 결실을 하는 거라 맛있다고 소문은 나 있더라고요. 한지붕 두 가족 자두와 살구였습니다.